예, 반갑습니다. 카니발입니다. 여기는 여기는 위치가 수영 고가도로 밑인데요. 좀 아기자기하게 컨테이너 박스를 이용해 가지고 좀 잘 꾸며 놓으셨네. 측면에서 한번 보고 저쪽에서 또 보여드릴게요. 또 여기 고가도로 밑에 뭐 복지시설 같은 게 잘 돼 있습니다. 여기서 쉴 수도 있도록 그네도 만들어 놓고 청춘 남녀들이 와갖고 앉아가 밀어주고 하면 되겠네요. 또 여기 이 주택가 밑에다가 딱 이렇게 공간을 활용해서 딱 해놨네요. 측면에서 딱 보여드릴게요. 음식점도 많습니다. 여기 커피집도 있고 음식점도 있고. 업사이클링 체험 다 이렇게 돼 있네. 잘 돼 있네요. 그 고가도로 밑을 이용을 해 가지고 이렇게 싹 해놨습니다. 지하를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. 지하를. 음. 아, 귀엽죠 이거.
요거들이 한 쌍인 것 같습니다. 한 쌍. 공룡도 있다. 공룡. 요것도 공룡이네. 공룡. 아, 엄마 공룡, 새끼 공룡.